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3D 운전교실이 버전 17.97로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오류들을 많이 고쳐서 업데이트를 시켰는데요. 제가 20가지 정도 오류를 고쳤습니다. 빨리 읽어드릴게요. 여자 운전자가 그 빵빵 누를 때 손 핸들에 안 갖다 대는 오류. 2번 지하주차장에 가면 렉이 걸리는 오류. 그리고 3번 버스 터치 카메라로 이렇게 돌리는 때 바퀴만 보이는 오류. 그리고 4번 버스와 카니발 깜빡이 소리가 안 나는 버그. 그리고 5번 자동차 놀이터나 지하주차장 서킷에 가보면은 속도계 옆에 숫자 100이라고 써져 있는 오류. 6번 말순이가 없어지는 오류 고쳤고요. 7번 카마로 실내 1인칭으로 볼 때 오른쪽 위에 뭐 까만 거 있는 거 그거 없애버렸고요. 8번 핸들 고속에서는 무겁게 반응하도록 고쳤고요. 9번 시작을 하고 소리를 끄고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면 소리가 안 나는 오류. 10번 트럭은 클러치 안 눌러도 기어가 바뀌는 오류 고쳤습니다. 클러치를 눌러야지 바뀔 수 있고요. 11번 오토바이로 신호등에 서면 뒤에 있는 차가 안 멈추고 박아버리는 오류. 12번 신도시를 오토바이로 가면 색을 바꾸는 버튼을 눌러도 검은색밖에 안 되는 오류. 13번 오토바이 신도시 갈 때 투명벽이 있어서 막히는 오류. 14번 신도시 가는 길에 일반 차들도 주차 감지 센서 소리가 나는 오류. 15번 베네노 앞에서 볼 때 브레이크 누르면 앞에서 후미등이 보이는 오류. 16번 페라리 차 색 다른 거로 바꾼 다음에 라이트를 자세히 보면 빨간색 선 같은 게 있는 오류. 17번 제네시스 1인칭 속도계 위치가 이상하게 바뀌어져 있는 오류 고쳤고요. 18번 장래기능 시험 보면 합격받는 차 빨간색으로 선택하고 자유주행 나가면은 이상하게 색깔이 이상한 오류. 19번 학교에서 종소리가 나도록 그거는 추가를 했고요. 20번 경찰차 달릴 때 사이렌 소리가 이상해지는 오류를 수정했습니다. 20가지 오류를 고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오류, 제보해주신 오류들을 모아가지고 정리해서 하나씩 하나씩 고쳤는데, 이제 다 고쳐가지고 버전 17.97 업데이트 시켰습니다. 힘들었어요, 여러분. 그래도 제보해주셔서 잘 찾아가지고 고칠 수 있었습니다. 제보해주신 분들께는 다시 한 번 더 감사 말씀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댓글에 오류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바로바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오류를 어느 정도 고쳤으니까 고속도로 작업에 들어가 봐야 되겠는데요. 자, 저도 떨립니다. 이게 고속도로가 추가되면 맵이 상당히 커지기 때문에 분명히 저사양폰, 예전 폰에서는 오류가 걸릴 거예요. 느리거나 렉이 걸리고. 그거를 해결하는 게 문제인데 지금 어느 정도 실마리는 잡았습니다. 앞으로 맵을 아무리 확장해도 렉이 안 걸리게 하는 그런 기능을 지금 제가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제발 잘 돼가지고 고속도로도 엄청 길고 인터체인지도 엄청 여러가지 종류로 그렇게 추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막으면 안 돼. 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진짜 지혜가 필요하고 그런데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기도하면서 만들고 있는데요. 이번에 잘 돼가지고 고속도로가 잘 추가되고, 고속도로가 이제 추가가 되면은 NPC 차들 고속도로 돌아다니게 할 거고요. NPC 차들이 이제 되면은 새로운 멋있는 신차 하나 출시할 계획입니다. 제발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참, 업데이트 안 되시는 분들은 폰의 전원을 완전히 끄셨다가 켜보신 다음에 스토어에 들어가 보시면 업데이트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 업데이트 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3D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